윤석열 정부 출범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전북을 찾았습니다.
전북 칠 대 공약과 십오 대 정책과제의 이행 방안을 제시했는데 실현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. 보도에 정명기 기자입니다.
새 정부 출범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전북을 찾았습니다. 김병준 지역균형발전 특별위원장은 지역 불균형 문제가 시급한 과제임을 분명히 했습니다.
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그 격차가 벌어지는 것이 눈에 확 들어올 정도로 어, 심해지고 있다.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회복될 수 있는 거냐? 그렇지가 않고 아예 지금 운동장 자체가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.
이를 해결하기 위해 전북은 군산과 김제, 부안을 하나로 묶는 새만금 메가시티 조성과 현재 국무총리 소속 새만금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격상하는 방안, 또 새만금 국제투자진흥지구 지정 등이 포함됐습니다. 새만금 공항과 철도, 산업입지와 같은 핵심 기반시설 구축도 정책 과제에 반영됐습니다. 또한 금융중심지 지정과 미래형 상용차 산업벨트, 수소특화 산단 조성 등 모두 열다섯 가지 정책 과제를 함께 제시했습니다.
이것은 윤석열 정부만의 과제가 아니라 국가적 과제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여도 야도 없고 진보도 보수도 없고 그다음에 우파도 좌파도 없습니다. 이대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일념 하나로.
이 밖에도 전북 스포츠 종합훈련원 건립과 동북권 관광벨트 구축 등도 사실상 국정과제 수준으로 챙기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전라북도는 새 정부의 국정과제와 지역 공약이 이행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며 특히 새만금 개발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
탄소, 수소 산업, 또 상용차 산업과 같은 우리 주력 산업 육성, 그리고 신산업 특화단지의 조성, 또 동서횡단 철도, 고속도로 건설 등 우리 전북의 칠 대 공약 십오 대 정책과제를 제시를 해주셨습니다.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과제들이 포함이 됐기 때문에.
그렇지만 공약의 구체화나 실현 과정에 넘어야 할 산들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실질적 성과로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볼 대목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.